자, 이번 할 게임은 Forgive Me, 나를 용서해줘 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이 지옥에는 현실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 그리고 난 이곳에서 모든 것을 끝내고자 한다 라고 하네요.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et it! 자, 이제 시작이 됐고 그래픽이 나쁘지 않네요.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laughs> 이거 뭐임? 이거 뭐야? 자물쇠? 자물쇠 뭐 이렇게 커? 개 큰데? 열쇠 챙김. 에이블타운 뉴스 속보. 도심에서 생물 재해가 발생. 지역 간 출입 차단. 뭐 괴물 같은 게 떴다는 건가? 밖에 날씨가 안 좋나 보네요. 비가 오네. 오, 퀄리티 봐줄만 할지도. 여기 안 열립니다. 어? 여기 핏자국 있다. 핏자국. 여기도 안 열리네. 나가야 되나? 근데 카페트 밟을 때 또 소리가 다르네요. 갓게임이구만. 고양이다. 나도 이제 고양이 키우는데. 응? Flashlight. 지금 시간이 12시. 시계 멈춘 것 같은데? 흐르지가 않네? 여기 좀 많이 어두워 보이네요. 여기 나갈 수 있나? 여기도 안 열리고. 여기 딱 보니까 뭐가 필요하다. 그지? 뭐 빠루 같은 거 챙기면은 열 수 있을 듯. 아, 장난하나. 응? 이런 거에 누가 놀라. 리처드 피코브스키 귀하에게 박사 학위 신청이 반송되었습니다. 우편이 배달될 예정입니다. 에이블타운 대학. 떨어진 거임? 주인공? 열쇠 챙겼다. 어? 얘 뒤돌아보는데? 일단 열쇠 얻었으니까 여기도 아니고요. 어디로 가야 잘 갔다고 소문이 날까? 내가 얻은 열쇠 어디 거야? 여기 건가? 어? 아, 나 뭔가 얻었는데 못 봤어. 뭐야? 뭐 얻었지? 나 뭐 얻은 거지? 연타하느라고 못 봐버렸는데? 아, 나 뭐 얻었지? 뭔가 챙겼는데 지금? 인벤토리, 인벤토리다. 아, 열쇠 챙겼나봐. 오케이.
어? 여기 열렸네? 원래 닫혔는데? 아이씨, 뭐야. 뭔데 이거. 그냥 덜렁덜렁 거리는데? 천장 위에 머리 박혀있는 것 같은데? What's going on here? 리처드 피코브스키 귀하에게 안녕하십니까 리처드씨. 마지막 프로젝트에 있어서 귀하의 협력에 감사하며 계약 기간 연장을 희망합니다. 뭐 잘 된 거야 뭐야. 아까는 뭐 박사 떨어졌다고 하지 않았나? 일단 여기서도 뭐 얻을 만한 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나? 뭐 챙겨야 진행이 될 것 같거든요? 어? 아, 퓨즈 같은 거 챙긴 것 같은데 퓨즈? 퓨즈 어디다 끼워야 되나? 퓨즈? 퓨즈 끼우는... 오. 아, 열릴 거면 한 번에 다 열리지. 구라치지 마. 아, 또 안 열리네? <clears throat> 이게 뭐야? 이렇게 신문. 에이블타운 뉴스 속보. 환자들의 편집증 증상 확인. 신약 실험 중단 결정. 손으로 쓴 글씨로 우릴 살려줘라고 쓰여있다. 편집증 증상 확인? 이거 뭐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아, 퓨즈다, 퓨즈. 어, 뭐야. 예, 잠시만 이것만 보고 나갈게요. 이거 나가야 되나? 헉! 고양이 눈에 피. 뭐야. 아, 이런 거에 누가 놀랍니까? 예? 여기 다시 한번 가볼까? 방금 소리 뭐야? 아씨, 뭐 달려오는 줄 알았네. 여기 있던 그 여자 어디 감? 이거 아까 봤던 건데? 여기 매달렸던 여자 사라졌어. 세탁기 위에 뭐냐고요? 세탁기? 아, 저 신문 아까 봤던 거잖아요. 집중 안 해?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임? 찡그린 얼굴, X, 눈. 이거 힌트 같은데? 이게 뭐지? 일단 여기 안 열리고. 뭘까? 아, 너네들이구나. 0, 6, 3, 1, 7, 7. 아, 문 안 닫아지네? 이거 뭐 어떻게 생각해야 되지? 이렇게 돌아서 나가면 돼. 그럼 절대 못 잡아. 아, 친구야, 잠깐 오지마. 아, 나 진짜. 제발. 이게 뭐하는 놈이야? 여기서 이거 뭔가 비밀번호, 이거다. X, X8. X8이라고 적혔어. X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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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하나 있을 것 같은데? 눈. 눈은 3. X는 8, 눈은 3. 그만 때려. X는 8, 눈은 3. 하나 더 찾아야 돼. 하나 더. 찡그린 얼굴. 그러면 83, 땡 83이야. 땡 83. 땡 83. 땡 83. 얘다. 7, 783. 783. 이 양반 술 많이 마셨네. 어? 돌아서 나가면 돼? 아, 나 자꾸 맞는다. 오케이. 자, 7, 8, 3, 3. 됐다. 아, 그만 때려. 나 뒤져. 비밀번호 풀었잖아. 꺼지라고. 아, 이거 좀 유인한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은데? 빨리 와. 크게 한 바퀴 돌자. 또 맞았다. 열렸어. 칼. 뒤졌다. 라운드 1. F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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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응, 뒤져. 뒤져. 잡았다. 별거 없네. 응? 이제 여기 나갈 수 있나? 뭐지? 나 어디로 가? 어디로 가야 잘 갔다고 소문이 나지? 어디로 감? 아, 근데 무기 좀 초라하다. 그지? 더 좋은 간지나는 걸로 주지. 응? 그러니까 냉장고에 커터칼을 왜 넣어놨어? 이거 신선도를 유지해야 되나? 이거 어디로 가? 뭐 진행이 안 되는데? 죽였잖아. 헉, 뭐야?
에? 이거 뭐임? 얜 여기서 쳐다보는데? 뭘까? 저 6은 아무 의미 없는 것 같아. 6. 어? 순간 불이 꺼졌었어. 에? 화장실 입구 어디 갔어? 맵이 바뀌었는데? 뭐야? 어? 맵이 좀 바뀌었다? 버그인가? 여기 이거 잠깐만, 버그인가 이거? 아닌데 원래 아까 좀 불 좀 켜졌었는데? 여기도 안 나가죠. 뭘까? 그 문 부분만 사라지고 나머진 다 그대로야. 뭐지? 문 열렸다. 나가도 되나? 바닥에 피 뭐임? 아, 진짜 구라치지 말라고 금고. 사망 진단. 마리아 피코보스키의 사망을 진단 확정하는 바입니다. 나머지는 읽을 수 없다. 이제까지 리처드에 대한 내용 나왔는데 마리아는 누구지? 아내인가? 아내가 사망한 건가? 라디오 얻었어. 라디오. 이게 뭘까? 힌트인가? 아, 이거 쪽지 보면 2번 방으로 가서 이거 들어보라는 것 같은데? 제일 끝방 있지? 이거 가지고 가서 들어봐야 되나 보다. 끝방. 이건 뭘까? 바로런? 이거 잡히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이번에는. 여기에서 들어야 돼. 6 6 6 6 6이 뭔데 왜? 6. 이거 하나씩 다 들어봐야 되나? 구역마다 가서? 아, 1, 2, 3. 그럼 땡 6 땡 6 땡 땡 6 땡. 바로 달려. 땡 6 땡. 9 9. 여기도 9? 9 땡 9 6 9? 아, 도망가. 9 6 9 9 6 9 9 6 9. 빨리. 9. Get him. 국건 뒤졌다. 응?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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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뒤져? 주세요. 뒤져? 주세요. 갔다.
별거 없네. 응? 해치웠나? 나 6발. 꺼져, 꺼져. 꺼져. 나 한 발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나오면 안 되는데? 곤란한데? 나갈 수 있나? 오케이.
They were right. I was more than real, and I made every single thing to end up in here. Like a bird in cage, I was trapped. But instead of leaving this cage, I was buying a new furniture to feel myself at home. Forgive me, sir, for everything I've done, and I must forgive myself for everything I've done.
이거 마지막 거는 번역본을 못 받아가지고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대충 이제 마음으로 읽자면 뭔가 이제 반전이 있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번에 할 게임은 The Thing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 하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1982년에 만들어진 영화의 공포를 체험하세요 라고 하네요. 아, 그러면은 The Thing이 원래 영화야? 영화 원작으로 만들어진 그런 이제 공포게임인 건가? 여기 기지에서 밤을 보낼 준비를 해야 되나봐. 여기 안에서 좀 돌아다니면서 경비를 돌아야 되는 건가? 여기 강아지들이 꽤 많네요. 예. 제임스, 존, 앨리스. 가자. 일단 여기를 좀 여기 돌아다니면서 뭐가 있는지 좀 조사 좀 해봅시다. 음? 생각보다 근데 그래픽 괜찮네? 맞지? 이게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은 없나? 여기 뭔가 피가 묻어있어. 문이 열리진 않네요. 아, 여기 넘어왔나봐. 문을 통해서 다른 구역으로 넘어왔고요. 아, 발전기가 말썽이야. 우리 개들도 겁먹었을 테니까 상태를 좀 보러 가자. 옷을 입어야겠지? 안 입고 그냥 간대요. 빤스 차림으로 그냥 나가자. 응? 여기 있는 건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원래 상남자는 이렇게 태풍이 와도 눈보라가 쳐도 패딩? 뭔 패딩이야. 빤스. 응? 빤스만 있으면 돼. 오케이?
뭔가 분위기 보소. 응? 얘들아, 잘 있니? 겁먹었어? 애들 다 자고 있는 것 같은데? 강아지들? 아, 별일 없어 보이네. 돌아가야겠다. 얘들아, 잘 있어. 응? 아빠 갔다 올게. 근데 지금 뭐 분위기만 있고 귀신이 나올 것 같진 않은데? 맞지? 왠지 뭐 악마가 나오지 않을까? 응? 괴물? 괴물이 나온다거나? 근데 어디로 돌아가야 되지? 근데 여기로 가면 되나? 어, 뭐야? 뭐지? 빌어먹을 불이 나갔네? 아무것도 안 보여. 개들도 날리고. 빨리 가자. 뭐야? 너무 어두워. 꼭 이런 데 있으면 flashlight 좀 성능 짱짱한 거 들고 다니지. 엿 같은 무슨. 얘들아, 왜? 얘들아, 왜 지저대는 거야? 어? 아빠 왔어. 왜? 무슨 일이야? 야, 너네 뭐 한 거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얘들아! 이거 뭔데? 뭐야? 아, 끝이야? <clears throat> 아, 이거 왜 해? 어? 너 왜 해? 어? 너 이거 왜 해? 아, 못하는데 왜 해? 자꾸 왜 해? 응? 예? 너 못해, 수탉아. 수탉아, 너 안 돼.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왜 해? 어? 너 왜 해? 어? 너 이거 왜 해? 어? 응? 너가? 어? 이 주제? 왜 해? 예? 그냥 하여간 어떻게 해서든 그냥 거기서 실수해서 날아갈라고.